도시어부의 인생의 반을 낚시를 하신 트로트계의 강태공이라 불러달라는 정태공 선생, 바로 정동원이 출연했습니다.
정동원 씨는
지난 동원아 여행가자에서 낚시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했었던 동원인데요.
먼저 떨어뜨리면 빨리 잡겠죠?
드디어 정태공의 낚시 기술을
그렇지. 동원아.
네.
선보일 프로그램 도시어부에 출격한 것입니다.
줄 보면 감아들이는 속도를 보라고.
그런데 사내 동원은 어디 갔을까요?
동원이 갑자기 고기 보더니 먼저 넣으려고 막 이렇게.
그저 귀엽고 순수한 어린 낚린이가 있습니다.
봐봐. 감아들이는 속도를 봐봐.
낚시 실력자 이태곤은 동원에게 조금씩 낚시에 대해 알려주어 낚시교실이 급신설되는데요. 동원은 미끼로 지렁이도 만질 줄 안다며 살짝 허세도 부리지만 그런 모습, 동원의 순수한 모습도 아빠 미소, 삼촌 미소 장착하고 그저 귀엽기만 한
아, 저 지렁이 같은 거 안 무서워요. 아, 저 지렁이 같은 거 안 무서워요. 오, 잡혔다.
감아봐. 살살 감아봐.
도시어부 멤버들인데요.
맞죠? 맞죠?
지렁이는 잡아도 물고기 잡는 건 무서워하는 동원입니다. 목표 어종인 참돔과 북바리가 아닌 쏨뱅이를 잡고서도 좋아서 자랑하러 다니기도 하는데요.
물릴 것 같아. 저 이거 잡았어요. 저 이거 잡았어요.
과연 동원은 낚시 왕이 될 수 있을까요? 십이월 십일 방송된 도시어부 전반부까지 편집본 올립니다.
어, 복발이야. 빨갛잖아.
다시 너무나 귀여워진 동원의 모습 즐겁게 시청하세요.
하나, 둘, 셋. 나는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웬만한 사람 보고 기운 안 날 텐데요.
어기야 디어차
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 남녀노소 전 세대를 아우르는 게스트.
어기야 디어 어기야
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중학생 정동원.
잘한다.
동원이구나. 아.
안녕하세요.
정동원 씨는 도시어부 최연소 출연자예요.
최연소 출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일로 일로. 아, 동원이 오랜만이다.
최연소.
안녕하세요. 최연소 정동원입니다. 네.
귀여운 녀석들이야. 초짜들이잖아.
옛날에 시골 살 때 할아버지랑 연못이나 저수지 같은
애들이 잡으면 얼마나 작겠어?
하다 보면 부담되실 수도 있어요.
얼마나?
그런 데서만 해가지고 민물 낚시만 해봤어요.
아.
바다 낚시 거의 안 해봤어요. 아, 저 지렁이 같은 거 안 무서워요.
그래?
잘 뛰어요. 바로 고르면 돼요? 순서 상관없이요?
용기 있는 자가 고르는 거야, 먼저. 지렁이도 안 무서워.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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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아,
게스트, 게스트. 어, 그래.
나는 행복합니다.
동, 동원이도 뽑고.
자리는 어디가 좋아요?
그 노래가 각자의 세레모니 곡이 될 거예요.
앞이랑 끝이 좋답니다.
어, 저 잘 뽑은 것 같은데요, 지금?
그래.
일 번!
일 번.
어, 찐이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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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낸 것 같은데.
오, 대박! 대박, 대박!
그래. 야.
진짜 긴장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완도!
참돔!
북발이 도시어부 파이팅!
음. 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 잡으면?
아유, 아유, 야, 좋네. 아유.
잘 나왔다, 사진.
아, 나 저기 한 십오 년 전 사진을 썼네.
선배님 사 번 아니에요?
사 번, 사 번. 우와. 와, 대박. 대박. 화이팅! 화이팅! 지금 던져도 잡혀요? 어, 그럼 바로 던져야지. 어, 있는 것 같아. 어, 있는 것 같아.
동원이, 동원이 히트.
잡았다!
감아봐. 감아봐.
어, 어, 어떻게 잡아? 없어요. 아,
동원아, 이게 쏨뱅이야, 쏨뱅이.
그거예요? 네. 찔리면 안 돼요?
찔리면은 병원 가야 될 수도 있어.
그건 안 좋은 거예요?
얘? 얘는 매운탕 끓이면 진짜 맛있지.
와, 사자 넘어.
어, 못 만지겠어요.
너 고, 고기 무서워하지?
못 만지겠어요.
한번 싹 만져봐. 어, 이렇게.
어,
어. 얘가 이빨이 있어서 물면은 손 잘려.
잡으면 들어봐야 돼요.
제가, 제가 들어야 돼요?
네, 사진 찍어줄게.
아, 무서운데? 어,
본 적 있죠, 시장 이런 데서.
어.
네, 본 적만 있어요. 아니요. 어? 어, 아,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아, 잠깐만.
나중에 집에 갈 때 가져가.
혼자 살아서 이거 못 잡아봐요.
혼자 살았어? 안 되겠다.
아, 아! 나 이제 진짜 제대로 한다. 네. 와, 진짜 크다. 먼저 떨어뜨리면 빨리 잡겠죠?
그렇지. 동원아, 줄 보면 감아들이는 속도를 보라고.
네.
동원이 <laughs> 갑자기 고기 보더니 먼저 넣으려고 막 이러고 있어. 봐봐. 감아들이는 속도를 봐봐.
어! 어, 잡혔다.
감아봐. 살살 감아봐.
맞죠? 맞죠?
묵직해?
어! 천천히. 어.
바닥, 바닥, 바닥에.
아.
바닥이야.
아, 저 지렁이 같은 거 안 무서워요.
그래?
다 쉬워요. 조금 더 빠르게 감을까요? 오! 오! 아, 기대했는데. 아, 기대했는데.
천천히, 천천히.
동원군 벌써 지쳐 보이는데?
어려워요, 너무. 잡혀야 재밌는데. 오! 오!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진짜 왔다.
아직 삼십 분밖에 안 했어요.
열 시간 해야 되는데.
맞아, 맞아.
오, 진짜 왔다. 왔어, 왔어, 왔어!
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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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어.
왔어요, 왔어요. 진짜 왔어요, 이거.
아직 열 시간 남았어요, 열 시간.
진짜 왔어요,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
맞아, 왔어.
오, 대박, 대박. 진짜 왔어요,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
맞아, 왔어.
오, 대박, 대박.
얘는 돔이랑 쏨뱅이를 몰라.
간 거 같은데. 어, 아니, 아니, 아니. 왔어, 왔어.
아니, 있어, 있어. 달려있어, 지금.
달려있어요?
감어.
정동원! 정동원!
귀여운 녀석.
오! 돔! 자.
참돔일 수도 있어.
와, 얘는 이빨 있는데? 왔다, 왔다. 돔이에요, 돔!
참돔 같은데?
돔이다!
어.
아, 돔이다. 새끼 돔!
를 이렇게 잡어, 이렇게.
물릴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은 못 물잖아.
저 이거 잡았어요.
어, 축하해.
저 이거 잡았어요.
어, 잘했어.
딱 남자답게 잡아, 딱 이렇게.
예.
잡아서 이렇게 하면 돼.
축하해주세요.
축하해, 축하해.
열여섯 살입니다.
뺐는데, 예, 뺐는데 어떻게, 으아! 이빨.
어, 폭발해. 빨갛잖아.
어.
폭발이야. 손주뻘한테.
하나, 둘, 셋.